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 어디가 미친놈아. 어, 오지마. 오지마. 보고 있다. 이거 빨리 누르라고. 어! 오지마. 보고 있다. 하지마라. 어? 움직이는 거 다 보고. 어, 미친놈아. <laughs> 아, 누르라고 빨리. 뭐해? 그, 어? 어, 야, 오지마. 진짜 하지마. 진짜 하지마. 진짜! 여러분, 흑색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가든 오브 반반, 한글로 바꾸면 반반의 어린이집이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혹시 파피플레이타임이라는 게임을 아시나요? 파피플레이타임과 비슷한 공포게임이 있다고 하길래 바로 달려왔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렇다면 바로 가보자고! 어, 이렇게 옛날에 우리가 서든어택 했던 그런 모니터들이 있는 컴퓨터실입니다. 뭐라고 써있는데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에게 시간은 중요하다. 이 시계를 누르면 되겠죠? 약간 배경이랑 굉장히 동떨어진 그런 아이콘 모양의 시계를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열 시죠? 누르면 열한 시, 이렇게 누르면 한 시간씩 지나가는 그런 시계입니다. 또 누르면 열두 시. 한, 어? 뭐야? <laughs> 아니 여러분, 아무리 제가 좋아도 그렇지 그렇게 따라다니시면 지금 두 시고, 아 잠깐만, 지금이 두 시? 어? 근데 이 가운데 뭔가 이상한 핏자국 같은 게 생겼죠? 허리띠 같은 모양의. 그 다음에 세 시. 어? 없어졌다. 그 다음 누르면 뭐 나오는 거 아니죠? 누르면? 아, 이렇게 시작이구나. 어? 이렇게 보면 반반's Kindergarten. 네, 반반의 어린이집이고요. 어? 이렇게 약간 보면은 캐릭터들 있죠? 초록색, 하얀색, 빨간색, 핑크색, 보라색, 주황색, 색깔마다 다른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해파리, 이거는 여러분 새, <laughs> 그리고 가운데 제가 있죠? 저와 양옆에 구독자분들이 계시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 보면 문이 있는데 여기 카드키 같은 걸 꼽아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문이 있습니다. 열기구, 어린이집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들죠? 어, 여기 보면 점보 조시, 점보 조시가 말합니다. 채소와 과일을 먹으면 강해질 수 있어, 나처럼 이라고 하네요. 어, 뭐야, 카, 파란 색깔 의자가 있습니다. 어, 카드키. 이 파란 색깔 카드키를 네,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어, 의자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뒤로 가면 어, 유치원 안에 있는 그런 밥집이 있네요. 아, 식당? 식당이라고 하지? 밥집이 아니라. 이렇게 가보면 어, 여기 해파리가 있죠?
해파리가 말한다. 나는 팔이 많아서 여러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 라고 하네요. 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있죠. 해파리 팔이 여섯 개인가? 그리고 옆에는 자판기인데 아무것도 없죠. 과자 자판기 같죠? 이렇게 둥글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파란색 카드키를, 아, 아까 그 카드키가 여기 문에 꽂으면 되는 그런 카드키 같죠? 오, 깜짝이야. 쓰레기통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파란 색깔 카드키를 사용하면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어, 가운데 이거 뭐야? 리모컨이 있고, 아, 드론인가? 어? 설명서가 있죠? Dear Mommy, 엄마에게 새랑 나랑 싸우고 있다, 그런 편지 내용 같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드론. 드론은 따로 만질 수가 없네요. 어, 리모컨. 리모컨을 얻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리모컨을 사용하려면 배터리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배터리가 어디 있다는 거지? 식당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오케이, 배터리 하나 찾았습니다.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두 개. 아, 둘 다 밥집에 있던 배터리. 이제 리모컨을, 어, 뭐가 오죠? 아, 드론이구나. 아까 저기 있던 드론이었습니다. 이렇게 날아오는 모습. 근데 배터리 리모컨에 꽂았는데 드론이 작동이 되네. Left mouse를 누르면 드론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부르는 거구나. 오른쪽 라이트 마우스를 누르면 이렇게 순간이동이 된다고 하네요. 잠깐만, 드론을 어떻게 써야 되지? 어, 여기를 누르면 드론이, 아, 위에 버튼을 눌러주는 거구나. 눌러. 눌러. 그치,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도 버튼이 있으니까 눌러주도록 하기 전에 가운데, 아, 뭐 없지? 뭐 안 나오지? 눌러도 되겠죠? 가운데 버튼 눌러주면 드론이 이렇게 날아가서 누릅니다. 어? 어, 문이 열렸는데, 어머야! 어, 뭐야? 가운데 보시면, 어? 근데 이 새가 여기 가운데 있는 새 아닌가요? 핑크 색깔 똑같은 새가 있죠? 잠깐만, 내가 무서우니까 그러니까 드론부터 가보자. 오케이, 가봐. 어, 가봐. 가면은 아니지? 뭐 나오는 거 아니지? 어, 드론이 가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가도 되겠죠? 앞으로 <laughs> 왜 지 혼자 벽에 박아? 앞으로 가면 오! 오른쪽으로 들어갔죠? 어, 이렇게 보면 또 이렇게 아이들이 이 의자에 앉아서 고스톱이랑 섰다를 치는 하우스 같은 그런 공간이 나왔습니다. The end is here 이라고 하네요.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 어, 여기도 있다. 보면 보라 색깔 카드키가 필요하겠죠? 여긴 따로 안 되는 것 같고, 어, 가운데도 여기 뭐가 있다. 주황 색깔 카드키 안 되죠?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여기는 길이 아닌 것 같으니까 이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노란 색깔 유리를 깰 수 있다고 하네요. 드론으로. 어, 드론이 <laughs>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 강화 유리를 깼습니다. 이 노란 색깔 유리. 여기 것도 깨지겠죠? 네, 일단은 여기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컴퓨터가 있고 의자도 깜, 의자가 이렇게 갑니다. 깜짝 놀랐네. 그리고 여기 보면 아까 파란 색깔 카드키를 입력할 수 있던 그런 제어 장치가 나오는데 파란 색깔 카드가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누르면 뭐 나오는 거 아니지? 어? 아, 이렇게 불이 <laughs> 켜졌습니다. 약간 오징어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의 넓은 놀이터가 있습니다. 어? 저거 아까 내가 봤던 그 새 아닌가? 어? 이렇게 새가 이렇게 있죠? 뭐라 뭐라 써있는데 오필리아 버드 미션. 오필리아 새는 굉장히 배가 고프다고 합니다. 여섯 개의 알을 주세요 라고 하네요. 미션인가봐요. 여기 어 뭐야, 알을 찾아서 이 새한테 주면 되겠죠? 알이 어, 근데 오징어 게임 같다. 우와. 그네 타지는 못하네요. 드론 어디 갔지? <laughs> 잠깐만. 어? 드론이 아직도 여기 숨어있나? 일단은 알부터 찾아보도록 하... 어, 여기 바로 있다. 여기 알 하나? 입에 넣으면 되나? 이렇게. 그치. 하나 들어갔습니다. 나머지 다섯 개 찾아보자. 어? 위에도 있다. 두 개. 이런 데 있겠죠? 어? 세 개. 세 개지? 세 개 찾았고, 어, 여기 가운데 네 개. 지금 네 개. 하, 잠깐만, 몇 개지? 하나 먹였고, 하나, 둘, 셋, 네 개를 찾았습니다. 어, 여기도 하나. 빨간 배에 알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먹이자. 먹이고, 둘, 셋, 넷, 다섯, 하나 남았죠? 하나가 어딨지? 어, 이런 데 있나? 보면 미끄럼틀 있는데 어, 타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미끄럼틀에 어, 여기 뭐야? 파란 색깔 카드키를 찍는 <laughs> 그런 곳이 나왔습니다. 찍으면 어, 초록색으로 바뀌었고 다른 건 없는 것 같죠? 그 내려가서 <laughs> 내려가서 어, 여기도 버튼이 있다. 그러면 드론. 아니, 내 드론 어디 갔어? 어딨지? 아까 여기에 마지막으로 있었는데. 야, 뭐해? 일로 와. 벽에 걸렸네? 일로 와. 그치? 이 버튼 눌러주면, 이거 눌러줘. 누르면, 그치. 어, 뭐야? 알이 나왔습니다. 이게 마지막 알이겠죠? 여섯 개째. 그치. 어? 가운데 보면 카드키 같은 게 나오고 있죠? 입에서. 무슨 색이야? 노란 색깔 카드키입니다. 그치. 이 카드키를 얻었고, 아, 노란색 카드키가 아까 저쪽에 하나 있었잖아. 그 노란 색깔 창문 깨진 곳에 노란색 카드키를 입력하는 곳이 나왔죠? 언제 이렇게 됐지? 아까 옆으로 치워봐. 혹시 모르니까. <laughs> 날아가는 거 봐. 이렇게 한쪽으로 다 치워줍니다. <laughs> 오케이. 노란 색깔 카드키. 어, 여기 버튼에 불이 들어왔죠? 그러면 드론으로 일로와. 그치. 오, 오, 뭐야? 아, 여기 막혀있구나. 여, 여기도 막혀있구나. 이렇게 돌아서 일로와. 그치. 이 버튼 눌러주면, 그치. 어? 뭔 소리가 났는데? 어? 아, 여기 문이 열렸습니다. 가운데. 어, 잠깐만, 책상으로 막혀있는데? 어? 들어가도 되니? 아, 비켜! 어, 여기 보시면? 아, 잠깐만, 이거 못 꺼내? 여기 보시면 <laughs> 이렇게 망치가 있죠? 장도리를 얻었습니다. 올드보인가? 그러니까 이 망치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망치로 저기 판자 보이시죠, 여러분? 저기 판자를 깨면 되겠다. 그러니까 망치 어떻게 꺼내지? 아, 그냥 누르면 되는구나. 이렇게 눌러서 나무 판자를 떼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뭐야? 어?
딱 봐도 이거죠. 네가 범인이구나. 아무튼 이렇게 있고 노란 색깔 카드키를 찍으라고 나오네요. 찍으면 어? 어? 의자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약간 스키장 리프트 같은 그런 의자. 타면 어? 아, 또 찍어? 아, 이렇게 갑니다. 야, 뭐 나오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오, 그건 뭐야? 오! 뭐 나오고 이런 거 아니죠? 그치, 이렇게 가서 일단 넘어왔습니다. 이렇게 넘어가. 오! 뭔 소리야? 노란 색깔 카드키를 또 찍으라고 나옵니다. 찍으면 오! 의자가 돌아가죠, 이렇게? 뭐지? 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가? 그리고 What was my color? 색깔을 물어보는 것 같죠? 잠깐만, 색깔이 아까 얘네 둘이 커플이었잖아. 그 얘 머리띠 있는 애가 하얀색이었어. 아니야, 얘 하얀색 맞고 얘가 빨간색이었고 그 다음에 얘가 초록색이었죠? 그치. 얘가 핑크색. 그리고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의 색깔은 제가 기억합니다. 파란색. 그리고 이 해파리가 주황색. 어? 이렇게 됐다. 어? 어? 문이 열렸습니다. 어? 주황 색깔 카드키. 그치. 이거를 오! 뭐야? 어? 어? 오? 뭐야 이건? I want to play with the whole. 어! 에? 잠깐만. 어, 오, 새가 오고 이거 보다 죽었죠? 별 필요 없어. 주황 색깔 카드키를 써야 되는데 여기 아니고. 어, 여긴가? 어? 오! 여기다 죽었지. 잠깐만, 주황 색깔 카드키를 어디다 써야 돼? 어? 어? 주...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이렇게. 아, 드론으로 여길 누르는 거구나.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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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 어디가 미친놈아. 어, 오지마. 오지마. 보고 있다. 이거 빨리 누르라고. 어! 오지마. 보고 있다. 하지마라. 어? 움직이는 거 다 보. 어, 미친놈아.
<laughs> 아까 이거 빠르게 먹고. <laughs> 아니, 주황 색깔 카드키 어디다 써야 돼? 여기 아니고, 잠깐만. 온다, 저 미친놈. 잠깐만, 이렇게 해서 드론. 빨리 빨리 빨리! 드론 눌러줘. 여기 누르면, 아니 누르라고! 눌, 눌러. 아 제발 빨리. 아 제발 오잖아. 오케이, 눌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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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오지마. 보면 안 오지 너. 어, 어. 아 누르라고 빨리. 뭐해? 그, 어? 어, 야, 오지마. 진짜 하지마. 진짜 하지마. 진짜! 누르고. 아, 아, 제발. 퉁. 오, 제발. 아, 제발 한 번만 눌러줘. 할 수 있잖아. 그치? 할 수 있다. 누르고. <laughs> 제발. 마지막. 오케이, 들어왔다. 그치? 갔다가 누르고 온다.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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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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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오, 길, 길. 아, 제발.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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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laughs> 마지막 눌러주고 온다. 오케이, 길 나오면 오케이, 이거 따라가. 쭉 따라갔다가 오케이, 여기서 꺾고 여기서 여기서 꺾고. 그치. 길 나오면 여기 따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 그치. 와봐. 어, 어, 이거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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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ergency stop. 어, 아까 그 놀이터다. 카드키 안 되고. 어, 똑같은 방이 하나 더 있죠? 여기도 놀이터였는데. 일로와. 일로와, 드론. 일로와. Four feet closed. 놀이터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밖으로 한번 나가주겠습니다. 어, 아까 <laughs> 엉망진창으로 했던 그 책상들이 원상복구가 돼 있는 그런 모습. 가운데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아까 새한테 있을 때 주황색 카드키를 얻었죠? 근데 여기 문이 주황색이란 말이야? 보라 색깔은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어, 뭐야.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이 주황 색깔 카드키. 그치? 새로운 공간이 열렸습니다. 티비가 하나 있고 상담실? 약간 그런 곳 같죠? 어? 버튼 있다. 일로와. 오, 깜짝이야. <laughs> 이거 눌러주면 어, 눌러줘.
어, 얘도 안 눌리네? 뭐지? 컴퓨터인가? 어, 무슨 메모 같은 게 있죠? 뭐야, 비행기 표 같죠? 세 시 이십삼 분 비 십삼 게이트라고 하네요. 쓰레기통 아니고. 어? 여기 가운데 하나 더 있었죠? 주황 색깔. 이제 누르면 되겠다. 여기 눌러봐. 누르면 그치, 아무 일도 없습니다. 어? 아, 여기 주황 색깔 카드키를 또 입력하라고 뜨네요. 이거다. 누르면 오! 집안이 약한 부실공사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서 막 올라왔는데 막 저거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얘 막 구독자분들 막 여기 타 있고, 어? 막 얘 여기서 나오고 그런 거 아니겠죠? 오, 깜짝이야. <laughs> 와, 나 하얀색이라 얘인 줄 알았어. 어? 뭔가 올라왔습니다. 약간 <laughs> 킹스맨에서 봤던 그 엘리베이터. 어, 타주자. 타고, 아, 여기 있구나. 이 카드키를 찍으면 찍으면 문이 자동으로 닫힙니다. <laughs> 어떻게 닫히는 거야? 어, 어, 내려갑니다. 아, 내려가는데 막 뭐 나오고 그런 거 아니지? 오, <laughs> 하지마. 오, 내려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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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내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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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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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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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끝, 끝난 거, <laughs> 끝난 거야? 아, 스토리지? 죽은 게 아니지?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Garden of 반반, 반반의 유치원 원을 플레이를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반반의 유치원 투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